기름진 거라 무리하면 배탈 날 거고 기름이랑 고기 덜어서 보관하셨다가 나중에 볶음밥 재료로 쓰시는 건 어떨까요? 자, 이거는 광고가 아닌데 여러분들께 한 가지 소개해 드릴 게 있어요. 마트를 좀 갔다가 신기한 맥주를 발견을 해가지고 먹고 이야기를 해볼까 해서 구매를 해왔습니다. <laughs> 그 맥주가 나는 이해가 안 되는데 이게 무슨 맛일까? 불닭볶음면에서 만든 불닭 맥주, 그리고 맛있는 진라면 매운맛 <laughs> 오뚜기에서 나온 진라거입니다. 기업간 콜라보 제품들인가 보네요. 네, 그런 것 같아요. 그냥 이벤트성 제품이겠죠. 그래도 이 표기 제품들이 맥주라고 나오니까 충격스러워서 한번 구매해왔어요. 진라면 매운맛부터. 진짜 맥주 색깔이 빨간데? 자, 다음 불닭 맥주. 오히려 불닭 맥주가 더 안 빨갛네요. 이게 맥주 색깔이지. 자, 진라거랑 불닭 맥주. 반대인데? 아무리 봐도? 근데 <laughs> 이거 맞아? 맥주가 원래 이 색깔이 맞아? 이거 흑맥 아닌데? 여기 읽어보자. 진라거는 인공 감미료와 착향료를 전혀 사용하지 않고 맥주 순수령에 그렇답니다. 중요한 건 맛이니까 진라거부터 먹어볼게요. 흑맥하고 요 맥주의 사이 정도? 진라면 매운맛이 났다면 아주 재밌었을 것 같지만 안타깝게도 그러진 않았고요. 쌉싸름합니다. 묵직하고. 불닭 맥주. 얘는 오히려 과일 향이 되게 많이 난다. 망고 같은, 아, 여기 써있네. 망고 원액 0.15% 함유라고 써있어요. 망고 에일이라고 돼있구나 여기. 참 이런 게 안 보여. 쓴맛이 되게 많이 나고 가볍네요. 드라이합니다. 맛있냐고 물어보면은 제 취향은 아니에요. 과일 맥주를 싫어하는 편은 아닌데 망고나 사과나 향이 나는 맥주들은 뒷맛이 너무 쓰면은 맛이 없는 느낌을 받아요. 전. 근데 뒷맛이 좀 많이 써. 얘보다 써요. 자, 그러면은 투숀카랑 크래커랑. 근데 방금까지만 해도 엄청 배불러서 더 이상 못 먹을 것 같았는데 맥주 한 입 먹으니까 들어가네? 맛있는데? 여기서 하나 더 해볼 게 있어요, 여러분들. 둘 다 맥주지 않습니까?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맥주를 반 이상은 뭐로 마십니까? 소맥이죠. 예, 뭐 안타깝게도 참이슬 후레쉬나 뭐 처음처럼은 없기 때문에 집에 있는 요 청하로 같이 소맥을 만들어 먹어볼게요. 진라거랑 청하 소맥입니다. 먹어볼게요. 나쁘지 않은데? 오, 맛있다. 훨씬 더 맛있는데? 소주에 설탕 들어가는 거 아시죠? 그래서 소주가 달아요. 지금 너무 드라이하잖아요. 그래서 소주 넣으니까 적당히 달달해져서 뒷맛에 쓰다고 그랬는데 그 쓴맛이 없어요. 맛있어. 다음 얘도 한번 먹어볼게요. 아, 진짜 귀신 같다. 소주가요, 달아서 맥주 뒤에 쓴맛을 잡아줘서 소맥이 맛있다는 거는 처음 알았어요. 뒷맛이 굉장히 쓴 맥주랑 먹을 때는 소주를 타먹어도 맛있다. 아, 그게 훨씬 맛있다. 그 향은 살아있는데 뒷맛이 쓰지 않으니까. 우리나라 맥주는 좀 뒷맛이 많이 쓴 편이 아니라 소주 맛이 첨가된 맥주를 먹는 느낌인데 요런 거랑 먹으니까 좀 다르네. 청하가 일반 소주보다 좀 달달해서 쓴맛을 더 잘 잡아준 것 같네. 자, 오늘 이렇게 해서 타르코프 음식 먹어봤습니다. 투숀카가 일반적으로 파는 음식이 굉장히 맛있다는 거, MRE에 들어있는 오래된 투숀카 이런 거 말고 현지인들이 사먹는 그런 곳에서 구해서 드시면은 맛이 있습니다. 아무튼 맛있었고요. 다음에 또 재미있는 영상으로 만납시다. 바이!
안주로 투숀카에 크래커 먹는 한국인은 연총님이 최초일 것 같네요. 그렇게 따지면은 제가 최초로 한 거 꽤 많지 않나요? MRE 내구도 실험하는 영상도 세계 최초 아닌가요? <laughs> 난 못 봤어. MRE 빠따로 때리고 차로 밟고 MRE 요리하면서 이상한 냄새 난다고 민원 들어온 적 있나요? 아, 없어요. 한 번도. 단 한 번도 없습니다. 신기하죠? 세상은 아름답습니다. 아마 암모니아 향 좀 나지 않을까? 마지막으로 배가 더 차기 전에 사과 주스 게임처럼 ASMR. 투숀카 볶음밥 궁금하지 않습니까? 나도 맛이 있을 것 같아.